자, 볼게. 우리 저번 시간에 배운 거 뭐였는지 다시 한번 생각한다. 자, 우리가 삼각형이 주어지고 각을 반으로 자르는 선이 있다고 해보자. 요렇게 생긴 선이 있다고 해볼게. 자, 내각의 이등분선이라는 소리지, 그지? 자, 내각의 이등분선이 나오면 어떠한 성질을 가지냐면 이쪽 변의 길이 1번과 이쪽 변의 길이 2번. 자, 1번과 2번의 비율이, 그지? 다시 밑에 거의 비율 1번과 2번의 비율과 같다. 됐니, 요거? 요게 첫 번째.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이런 것도 배웠어. 자, 어떠한 삼각형이 있고 얘를 내가 적당히 잘라놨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밑변의 길이의 비율, 그러니까 1번과 2번의 비율은 뭐랑 같냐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의 비율, 넓이 1번과 2번의 비율과 같아야 한다 라는 걸 배웠지. 자, 그래서 요거랑 조금 주의를 해주자 그랬어. 요것만 조금 주의를 해주자. 자, 두 개의 삼각형이 닮음일 때, 알았지? 두 개의 삼각형이 닮음일 때 얘의 닮은 비가 1번, 2번으로 간다면, 닮은 비가 만약에 1번, 2번이라면, 그치? 넓이의 비는 어떻게 되지, 여기서는? 1번의 제곱 대 2번의 제곱이 된다. 됐니? 요거랑 요거를 조금 혼동하면 안 돼. 다른 상황이야, 다른 상황. 여기서는 1번 삼각형과 2번 삼각형의 높이는 동일한 거지, 그치? 높이는 동일한 상황에서 밑변의 길이의 비율이 그러면 넓이의 비율과 같다 이 소리고, 여기서는 닮은 비가 1대 2라는 거는, 그치? 길이비, 이거 밑변도 1대 2가 되지만 높이도 1대 2가 된다는 소리지? 1번 대 2번. 문제 없니? 아, 그러니까 높이도 비율 관계를 가져가기 때문에 이거는 제곱이 돼야 되는 거야. 됐지? 요것만 조금 주의해 줄게. 자, 그러면 요 문제에서는 지금 이런 상황이지, 지금. 자, 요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요쪽 길이가 8이고 요쪽 길이가 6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그지? 그러면은 1번 대 2번이 4대 3을 가져간다니까 여기도 4대 3을 가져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 그지? 밑변이 4대 3이라는 건 넓이도 4대 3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됐지? 자, 그런데 문제에서 요쪽 거의 넓이가 지금 21이라, ABC, 전체 넓이가 21이라는 소리네, 그지? 그러려면 두 개를 더한 7S가 21이 나와야 돼서 S는 3이겠네 라고 잡을 수 있을 거고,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4S를 구하라는 소리니까 4, 3, 12가 되겠다. 이렇게 구해주면서 마무리 되겠지.
자, 보자. 우리 일단 뭔가 선이 많아 보이지만, 됐지? 선이 많아 보이지만 일단 너네가 기본적으로 처음에 봐야 하는 건 내각의 이등분선이 보인다라는 건 봐야 되지, 그지? 여기까지 문제 없지? 자, 그럼 봐봐. 내각의 이등분선부터 활용을 할 거니까 우리 그림이 지금 자, 요렇게 나오는 상황에서 자, 여기가 8이고 여기가 4라고 주어져 있어. 그리고 내각의 이등분선이 있다. 자, 여기까지만 보자 일단. 알았지? 여기까지만. 자, 요쪽이 2대 1의 비율을 가져가니까 여기도 2대 1의 비율을 가져간다. 여기까지 문제 없지. 자, 그래서 일단 요쪽 길이가 만약에 2a가 된다면 자, 여기 길이는 a가 되겠다. 여기까지 준 상황인 거야. 됐지? 여기까지 준 상황에서 자, 얘랑 평행하게 선을 이렇게 그어 놓은 거래. 이렇게 평행하게 선을 그어놨어. 그랬을 때 최종적으로 요 길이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다라고 생각해주면 되지. 됐지? 자, 그러면 다시 우리가 필요한 애들만 좀 봐보면 결론적으로는 이 소리가 되거든. 여기 길이가 4고 이렇게 평행하게 선을 그어놨고 요쪽 길이가 2a가 되고 여기 길이가 a가 돼. 지금 이 소리인 거야. 결론은. 그치? 맞니? 자, 그러면 뭐가 보여? 평행선 보이는 거지? 평행선? 맞지? 그러면 조그만 삼각형하고 커다란 삼각형은 뭐가 된다? 서로 닮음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나? 맞지? 근데 조그만 삼각형의 길이가 몇이고 2a이고 긴 삼각형의 길이는 3a가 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닮은 비가 2대 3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됐지? 그게 다시 이쪽 2대 3과 같은 상황이 돼야 되지? X 대 4가 나와야 된다, 이게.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네? 자, 그러면 3x가 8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x는 3분의 8이다. 자, 요것만 주의하자, 얘들아. 요것만 주의하자. 뭐 그림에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림을 이렇게 그릴게. 요것만 주의하자. 이게 1번이고 이게 만약에 2번이면 요쪽이 1번이고 요쪽이 2번이다. 여기까지는 얘기할 수 있어. 알았지? 여기까지는 얘기할 수 있는데 그랬을 때 여기가 1번이고 여기가 2번이다. 이건 안 돼. 알았지? 파란색은 안 되는 거야. 파란색은 안 된다. 요것만 주의해 줄게. 요거 파란색은 안 된다라는 거. 파란색은 어떻게 가야 되냐면 요렇게 가야지. 이게 1번이고 요만큼이 2번이면 됐지? 아, 그러면 닮은 비가 1번, 2번이다는 가능하겠지. 그러면 여기가 1번이고 여기가 2번이다. 요거는 가능해, 알았지? 조그만 삼각형과 커다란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어서, 그지? 조그만 삼각형은 요 길이와 큰 삼각형 요 길이가 서로 대응되는 변이 되는 거고, 그지? 그러면 그게 이변과 이변이 대응되는 거니까 요렇게 가는 건 되거든? 요렇게 가는 건 되는데 이제 요런 걸 많이 실수해, 너네가. 여기가 2대1이라는 건 알고 있잖아, 지금. <coughs> 그래서 2대1이 뭐 x 대 4다 막 요 따위로 풀면 안 돼, 알았지? 물론 이렇게 풀면 조금 여기선 당연히 말이 안 된다는 게 보일 텐데. 잠깐만, 왜 2 대 x야? 이렇게 푸는 건 안 돼, 알았지? 근데 여기서는 좀 너무 대놓고 안 되잖아. 그럼 x가 2가 나 2대 1이 x 대 4다. 이렇게 풀어서 뭐 x가 8이다. 이런 식으로 풀면 안 돼, 알았지? 일단 말이 안 된다는 건 보일 거야. 얘가 얘보다 짧을 수는 없으니까, 그지? 얘가 더 짧아야 되지, 그지? 근데 8이 더 길 수는 없잖아? 일단 요건 조금 말이 안 된다는 건 보이겠지만 이렇게 푸는 건 안 된다, 알았지? 그리고 뭐 여기가 만약에 뭐 1대2로 주어지면 이제 뭐 이상한 상황이 안 나오거든? 언뜻 보면. 그럼 뭐 여기가 2가 나올 거기 때문에 요것도 아니라는 거야, 알았지? 아니야. 1대 2가 아니고 몇 대 갔어야 돼? 1대 3으로 가야 되는 거야, 알았지? 요것만 조금 주의해 주자.